자, 여기는 구미시 선산터미널입니다. 지금 경매 나온 물건이 5차입니다. 3100평 정도 되고 NPL 채권 매입도 가능한 물건입니다. 큰 물건일수록 더욱더 수익이 많아지죠. 하지만 큰 평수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. 할 목적이 있고 싸게 매입을 했다면 이보다 좋을 수는 없죠. 목적이 없다면 싸게 받아도 의미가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금액적으로 괜찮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. 원래 124억 정도였죠. 감정평가가 평당 403만원인데 지금 5차 30억, 24%, 평당 97만원. 이 가격이면 정말 괜찮죠. 그리고 NPL 자금까지 하면 더욱더 괜찮은 물건일 것 같습니다. 1층에 굉장히 많은 업종이 들어와 있고 선산터미널도 들어와 있죠. 이런 부분에서 이 건물을 리모델링을 하고 수익을 측정을 하고, 그리고 여기 숙박업도 있습니다. 호텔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임차인들 배당 신청을 했습니다. 숙박업 운영, 헬스장 운영, 볼링장 운영, 이런 부분에서 다각도로 활용을 한다면 선산 인구가 중요하다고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가격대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면 주저 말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달러보험이 인기 있는 이유, 20년간 확정이자입니다. 약 5% 20년 동안 일시납 이후 바로 이자 다음날 지급이 가능합니다. 1억 원 일시납인 경우 5년간 매월 약 100만원, 7년 동안에는 약 65만원, 10년 동안에는 약 35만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원금 손실 없습니다. 궁금하시면 자산금융에 콜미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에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